자, 여러분. 괄호 뒤에 もらいたい라고 하는 문장이 나왔어요. 그리고 답들을 보니까 전부 다 동사 단어로 되어 있네요. 당연히 동사와 もらう가 만날 때는 동사 てもらう로 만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겠죠. 동사 てもらう라는 뜻은 동사해 받다, 즉 타인이 동사해 주다 라는 뜻으로도 해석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て형이 아닌 애들을 걸러내다 보니 3번과 4번은 답에서 제외가 됐어요. 그런데 直って와 直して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자타동사 문제구나 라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直る와 直す라는 단어를 알고 있느냐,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여러분들 治る는 고쳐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直す는 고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治る와 直す는 여기선 지금 한자로 나오지 않았지만 한자로 쓸 때 이 치자, 다스릴 치자를 쓴 것과 고들 직자를 쓴 治る直す가 있거든요. 이거는 병을 고치다, 뭐 고쳐지다. 이거는 뭐 틀린 것들이라 잘못된 것들을 이제 바로 잡다, 고치다 이럴 때 쓰는 말인데 여기는 한자로 나오지 않았으니 이 뜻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럼 내일까지라고 해서 어떤 までに라고 하는 기간을 제한하는 말이 또 같이 나왔네요. 내일까지 이 편지를 영어 문장으로 英文に 영어 문장으로 고쳐짐 받고 싶다, 고쳐받고 싶다. 어떤 게 더 정확하죠? 당연히 直す 고쳐받고 싶다, 고쳐줬으면 좋겠다 라는 말이 나와야겠네요. 정답은 2번.